안녕하세요. 라임하우징입니다. 오늘 되게 좋은 곳에 다녀왔는데요. 사실 기대를 전혀 하지 않고 어, 그냥 좀 멀다, 집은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 전체 마을이나 동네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반하고 왔던 곳이에요. 근데 마을 진입하는 그 진입로부터 해서 마을 전체가 고급주택 단지처럼 그렇게 되어 있어서 갈 때마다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맨날 집에 들어갈 때도 이렇고 가끔 놀러 와도 그렇고 아는 사람들이 놀러 올 때도 어, 뭔가 되게 좋은 데 사는구나 하는 인상을 줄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어, 특가 프로모션을 진행한다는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전체 오십 세대로 조성될 예정이에요. 이미 많이 지어져 있는데 이 지어진 집 중에 두 채만 어, 원래 칠억대에서 오억 후반으로 프로모션 금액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눈여겨보셨던 분들 긍정적으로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어, 가장 큰 호재는요. 이제 동안성 아이씨까지 오 분이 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제이경부 고속도로와 연결이 됩니다. 곧 개통을 한다고 하는데요. 어, 그러면 용인이나 송파, 뭐 구리까지도 훨씬 더 빨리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는요. 도로 십팔 점 칠육 평 정도 합쳐서 백이십사 평 정도 되거든요. 알땅 한 백 평, 백삼 평, 백사 평 그 정도 되고 실내 면적도 꽤 넓은 편입니다. 이 대문도 전자동이거든요. 옆으로 이렇게 열리면 안쪽에 마당 안쪽에 주차하셔도 되고 단지 내 도로도 보시면은 꽤 넓은 편이에요. 그래서 추가 주차 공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단지 진입하는 곳도 메인 도로로 바로 올라옵니다. 이 집이 위치가 제일 좋은 게 마당도 크지만 이 펜스 넘어서 보이는 큰 나무들이 있거든요. 이 나무들의 view가 너무 좋았어요. 그러니까 집 주변을 다 좀 초록초록한 것들이 감싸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 뭐 앞쪽에 가리는 것도 없고 여기 영구 조명이 될, 영구 조망이 될 것 같고요. 마당 공간도 보면은 넓죠. 실평수보다 좀 넓은 느낌이었어요.
삭제 데크도 넓게 만들어져 있어서 여기 아이 테이블 놓고 그리고 뭐 비 올 때나 눈 올 때 편리하게 좀 이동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될 것 같고요. 어, 삼 층에도 전망 좋은 테라스가 있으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세요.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현관부터 보시면 아, 엄청 예쁜 집이구나 감이 오실 거예요. 현관 룩만 해도 어, 무슨 모델하우스에 온 것 같거든요. 여자분들이 특히나 더 좋아할 예쁘고 좀 화사한 인테리어긴 해요. 화이트와 우드톤을 전면에 이제 기본 컬러로 가지고 있고 군데군데 강화유리나 조명이나 포인트 조명까지 세심해서 고른 고른 흔적이 보이는 집입니다. 일 층 엘디케이 구조로 거실, 주방 넓게 빠졌고요. 주방도 엄청 크죠. 십일자, 이게 그냥 일자였어도 꽤 넓은 주방 수납 구조인데 심지어 이게 십일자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살림 많으신 분, 젊은 분들 아니더라도 뭐 큰 집에 사시던 어머님들, 살림 많으신 분들, 집에서 김장도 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일 층에 방도 있고요. 다용도실 그리고 욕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전자동 커튼이에요. 꽤 세련된 리모컨을 가지고 어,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 스무스하게 잘 닫히고요. 엘디케이 구조가 이렇게 거실, 주방, 다이닝 룸까지 전면 창이 있는 게 장점이라서 저는 항상 이 구조를 선호하는데, 아, 특히나 여기 앞에가 전망이 좋지만 너무 햇빛이 따갑게 들지 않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았어요. 집은 하나면서. 냉장고 자리 두 대, 어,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고 식탁 겸용으로 쓸 수 있는 넓은 아일랜드 조리대, 그리고 수납장도 엄청 웬만한 주방 두 배만 하죠. 거실장 없어도 이쪽에 다 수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쪽에는 작게 다용도실이 있고요. 아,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 마당 뒤편으로 연결이 돼요. 그래서 뭐 주차하시고 짐 나르실 때 뭐 아니면은 작게 뭐 창고 추가로 만들고 싶거나 그러면은 이쪽 공간을 이용하시면 편리하시겠죠. 이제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끝에 있는 것도 구조상 좋은 것 같아요. 주거 공간하고 분리된 느낌이죠. 방에서는 조금 조용히 지낼 수 있게 현관 바로 앞에 있고요. 욕실도 편리하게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. 어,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그렇게 큰 방은 아니지만 침대 넣고 뭐 책상 넣고 그 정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욕실은 이렇게 지금 위층, 이 층의 공용 욕실도 똑같이 생겼어요. 건식 세면대를 밖에 준비를 해서 손님들 오셔서 바로 손 씻기 편하고요. 안에도 전체적으로 모던하지만 집 전체 따뜻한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타일을 선택해서 욕실을 마감을 했습니다.
평택 쪽에는 요런 계단이 많이 눈에 띄었어요. 평택 안성 요쪽에는 집 전체 완성도를 높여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고 요 계단과는 항상 강화유리가 어울리더라고요. 잘 시공을 해주셨고 이 층에는요. 안방하고 또 일 층에서 봤던 사이즈의 방 하나 그리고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안방 먼저 살펴보실 텐데요. 안방에는 드레스룸하고 전용 욕실이 있는데 안방 사이즈가 엄청 크진 않지만 요즘에는 공용 공간을 조금 넓게 해서 이렇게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큰 침대 놓고 드레스룸이 따로 있는 거 생각하면 공간 넉넉하죠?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는 요 세면대가 있는 그 거울이 길어요, 위로. 그래서 딱 앞에서 봤을 때는 아, 뭔가 좀 웅장한 그런 느낌이 있고 드레스룸 쪽에도 보시면 시스템장이 넓게 그 수납장도 갖췄고 옷을 걸면은 많이 걸 수 있겠다 싶었어요. 그 추가로 붙박이장 설치 안 해도 될 것 같았어요. 그리고 부부 전용 욕실에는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중간에 작은 테라스가 있는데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, 여기서도 보면은 테이블 같은 거 놓고 창밖 보면서 잠깐 쉴 수도 있고 책 보거나 커피 마시거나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. 위에도 마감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한 층만 올라와도 또 전망이 다르죠. 이제 마지막 방인데요. 여기는 아, 마지막 방이 아니네요. 세 번째 방이네요. 일 층하고 똑같은 구조로 올라온다고 보시면 되세요. 삼 층 이 집의 하이라이트라고 하기에는 마당부터 해서 예쁜 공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삼 층 또한 와우 포인트가 이어집니다. 여기 햇살이 가득 들어와서 자연광이 인테리어처럼 어, 좀 갑자기 카페 같은 데 와 있는 느낌이었어요. 게다가 전망도 좋기 때문에 좀 야외 카페에 와 있는 느낌? 조그맣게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지만 방도 있습니다. 방 먼저 살펴볼게요. 지금은 운동하는 방으로 만들어 놨거든요. 운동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고 가족이 많으면 이 방까지 다 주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겠죠. 네, 이렇게 어, 운동하는 공간 안쪽에 또 드레스룸을 만들어 놨어요. 옷장이 있으니까 게스트룸으로도 꾸며도 좋겠죠. 어, 정말 에어비앤비 같이 뭔가 세를 줘도 될 것 같은 공간이에요.
이 테라스로 나가보고 보겠습니다. 파고라가 설치가 되었던 공간 같은데요. 어, 그렇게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 굳이 그게 없이 파라솔만으로도 충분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삼 층 전망이 역시 제일 좋을 수밖에 없죠. 쭉 이어지는 그런 숲세권이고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마을 전체가 어, 예쁜 고급 주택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일몰을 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동네에 사시는 분들 정말 부럽네요. 프로모션이 언제 또 갑자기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방문 원하시는 분들은 어, 예약이 필요한 곳이라서 얼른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